스플릿 스쿼트. 이 운동은 하체의 운동 효과가 있습니다. 검색창에서 스플릿 스쿼트를 찾아 선택 후 훈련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. 확인 버튼을 누른 후 탭이 미연결 시에는 탭을 연결하기 위해 탭 연결창이 뜹니다. 탭을 한 개 연결하시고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주세요. 모션탭 설치는 11자로 발을 놓고 탭은 앞발의 우측에 놓고 설치합니다. 왼발을 약 1m 앞으로 위치합니다. 준비가 되었다면 훈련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.
3, 2, 1, go!
머리와 고관절의 각도가 약 45도 정도로 앞쪽으로 숙이면서 모션탭을 터치합니다. 한 세트 후 반대발로 발을 교체하고 반복하여 양발 기준 총 3세트를 수행합니다. 주의사항은 운동 시 엉덩이가 다리와 직각이 되도록 해야 하기 때문에 MotionTap 터치 시 앞발이 90도가 되도록 엉덩이를 내려줘야 합니다.